이곳에 길을 잃은 주인공이 보입니다. 전원이 꺼지기 직전인 스마트폰. 애타게 충전할 곳을 찾아보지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없군요. 바로 그때! 흙 속에 파묻혀 있던 마법 충전기를 발견합니다. 마법 충전기에서 나타난 요정은 신비한 힘으로 스마트폰의 에너지를 100% 충전합니다. 그런데 요정은 충전선을 사용하지 않고 어떻게 스마트폰을 충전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무선 충전이었습니다. 이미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 무선 충전 기술. 스마트폰을 충전할 때, 스마트워치나 이어폰을 충전할 때, 전동 칫솔을 충전할 때 우리는 다양하게 무선 충전 기술을 사용하고 있죠. 이 무선 충전기에는 어떤 원리가 숨어 있을까요? 바로 전자기 유도 원리입니다. 전자기 유도는 자기장의 변화로 코일의 유도 전류가 흐르는 현상인데요. 전자기 유도 원리를 세상에 알린 사람은 영국의 물리학자 마이클 패러데이입니다. 패러데이는 1831년 실험장치를 만들어 여러 번의 도전 끝에 전자기 유도 현상을 발견하게 되죠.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여기서 자기장이란 자기력이 미치는 범위를 뜻하고 자기장의 모양을 시각적으로 나타낸 것이 바로 자기력선입니다. 자기력선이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향하는 것이 보이시죠? 자, 여기 나선형 모양의 전선, 즉 코일에 검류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건전지는 없죠? 따라서 전류가 흐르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코일의 자석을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 검류계 눈금이 움직이는군요. 다시 말하면 유도 전류가 흐르는 것이죠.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자석을 코일에 가까이 가져가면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력선의 수가 증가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력선의 수가 변화할 때 전류가 발생하고 이를 유도전류라고 합니다. 반대로 자석이 코일에서 멀어지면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력선의 수가 감소하면서 증가할 때와 반대 방향으로 유도전류가 흐릅니다. 유도전류의 방향이 바뀌는 현상을 조금 더 살펴볼까요? 자석의 N극이 다가오면 유도전류는 N극을 만들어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고 자석의 N극이 멀어지면 S극을 만들어 끌어당기죠. 이러한 작용으로 유도전류의 방향이 바뀌게 되고 이를 렌츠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하나 더, 더 강한 전류를 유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자석을 더 빨리 움직이거나 코일을 더 많이 감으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전자기 유도 원리를 무선 충전 기술에서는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무선 충전 기술에서는 자석 대신에 코일에 전류를 흘려 자석과 같은 역할을 하게 합니다.
순서대로 볼까요? 무선 충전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이 형성되면서 스마트폰 코일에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이 유도 전류로 스마트폰 배터리가 충전됩니다. 자, 같은 과정을 실제 무선 충전기와 스마트폰에서 살펴볼까요?
스마트폰은 코일 간 자기유도 방식을 통해 무선 충전을 하게 되는데요. 무선 충전기 들어가는 TX 코일은 이렇게 두꺼운 형태가 들어갑니다. 여기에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 자기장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때 스마트폰에 들어있는 이와 같은 얇은 패턴의 코일에 자기장이 전류를 생성하게 되고 이로 인해 배터리를 충전하게 됩니다. 무선 충전기에 올려놓기만 해도 스마트폰은 자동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 과정을 조금 더 넓게 살펴볼까요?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는 보통 교류와 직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교류는 시간에 따라 전류의 방향과 세기가 변화하고 직류는 시간에 관계없이 전류의 방향이 일정하죠. 일반적으로 가정의 콘센트에서는 교류가 공급됩니다. 이것이 무선 충전기의 어댑터에서 직류로 바뀌었다가 어댑터를 지나 무선 충전기로 가면 자기장의 변화를 만들기 위해 직류가 다시 교류로 바뀌죠. 무선 충전기 코일의 자기장의 변화가 스마트폰 코일의 유도 전류를 흐르게 하고 이 전력을 직류로 변환하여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여기서 잠깐 전자기 유도 방식의 무선 충전 기술, 이런 것도 알고 싶다. 무선 충전의 효율을 높이는 방법은? 무선 충전기와 스마트폰은 코일 크기가 같을수록 코일 위치는 정중앙에 맞을수록 충전 효율이 높아집니다. 한 개의 무선 충전기 코일로 여러 대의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다? 아닙니다. 한 개의 무선 충전기 코일은 한 개의 스마트폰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스마트워치를 같이 충전하는 무선 충전기를 보셨다면 그 무선 충전기 안에 두 개의 코일이 있는 것이죠. 앞으로 무선 충전 기술은 어떻게 발전할까요? 전자기 유도 외에도 다양한 원리가 적용되는 무선 충전 기술은 무선 충전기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어도 여러 대의 전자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도록 진화할 것입니다. 또한 움직이는 전기 자동차를 충전하고 우주에서 얻은 태양광 에너지도 지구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게 되겠죠. 만약 충전의 한계가 사라져 언제 어디서나 충전이 가능한 세상이 온다면 과연 우리 생활에는 또 어떤 변화가 찾아오게 될지 함께 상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